내 여기다 하려고 이것까지도 내가 꺼내놨지. 일 년에 한두 번 쓰는 이것까지 꺼냈어. 내가 막 곱창을 위해서 미쳤다. 여기서 먹기로 했는데. 오, 영롱해. 미쳤다, 미쳤다, 진짜. 음, 카이로. 음. 어. 음. 아, 그거 유명하지. 또 완전 맛있지.
장난 아니다. 눌, 좀 놀려야지.
곱창 먹고 복음 받고 해줬어.
뭔데 맨날 보고하나. 오늘 싱가포르 지인 언니의 어, 요트 결혼식이 있는데 정말 이 년 만에 처음으로 이 년 만에 이렇게 결혼식이라는 곳을 가고요. 정말 저는 항상 애플워치만 착용했지 뭐 롤렉스 이런 거 착용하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아마 제가 오랜만에 풀 창작을 하고 싱가포르에서 지금 이 모든 장신구를 몸에 걸치고 갈까 생각 중이거든요. 좀 오버가 될 수 있을까 진짜 모르겠어요. 너무 이렇게 안 꾸민 지 이렇게 풀 창작을 한 지 오래돼가지고 어떻게 코디를 하고 어떤 거를 착용하고 갈지 아니면 이거 진짜 다 착용을 할지, 원래 이렇게 다 착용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한번 어떻게 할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거는 진짜 제가 완전 아끼면서 정말 조심스럽게 착용하고 있는 팔찌. 그리고 이건 좀 자주 해요. 이거는 너무 이뻐 진짜. 영롱하죠? 반클리프. 아, 반클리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같이 착용하면 너무 이쁘거든요. 거기에 진짜 제 생일날에 한 번씩 착용하는 롤렉스까지 한번 착용을 해볼까 합니다. 이번 결혼식에 드레스 코드가 있거든요. 그 화이트 아니면 블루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차피 화이트는 신부들의 색깔이라서 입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원래 이 이자벨 마랑 원피스를 골랐었거든요. 이거를 입고 가려고 했는데 아, 지금도 고민이네요. 그냥 이거를 입고 가. 이게 더 편해요. 요트에서 놀기에는 이게 훨씬 편하거든요. 근데 또 이거를 입고 가려고 엄마한테 보여드리니까 이게 되게 허접해 보인다는 거야. 우리 엄마 눈에는 이 옷이 너무 고급져 보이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이거 사실 좀 약간 타이트한 옷이기도 해서 좀 요트에서 놀기에는 좀 약간 좀 불편할 것 같고, 근데 유일하게 제가 파란 색깔이 들어간 게 이런 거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고민을 하다가 지금 그냥 아, 이거, 이거 되게 편한데 입-, 입고 놀기 되게 편하거든요. 이거 하얀색이 들어갔으니까. 그래서 그냥 이거를 입고 갈까 생각 중이에요. 이런 이 옷을.
음, 정말 고민되네. 오랜만에 결혼식을 가려고 하니 참 고민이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세트로 착용해보는 건 처음인데 뭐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해보겠어요. 뭐 아니면 너무 오, 오버하다 싶으면 가서 뭐 풀어버리죠 뭐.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또 오랜만에 슈즈도 골라야 되거든요. 슈즈는 오랜만에 또 지미추를 한번 신어보려고 해요. 이 구두를 신고 가려고 하는데 진짜 예쁘거든요. 이것도 막 블링블링 해가지고 이것도 거의 막 이 년에 한 번 신을까 말까 하는 건데 <laughs> 오늘 한번 다 신어보겠습니다. 되게 굽이 높아도 되게 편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요트 안에서는 신발을 벗고 놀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신고 오랜만에 신어보겠습니다. 아우. 아니 이거 자주 하시나 봐요. 됐다. 아니야, 옛날에 옛날에.
오빠 만나냐? 홍콩 오빠? 은진아, 네가 나와야지 브이로그에.
왜 제 브이로그 찍어주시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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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비, 네 브이로그야.
가로로 찍어야지.
은진아, 편집해.
편집, 편집, 편집. 네, 저 진이 언니 결혼식에 왔는데 키트, 키트.
어. 자, 롤렉스 시계.
오늘 풀장작 하고 왔어요. 오늘, 오늘 샤넬 전부 다 집에 있는 거 다 이렇게 착용하고 왔어요. 이런 경우도 없으니까요.
신, 신부보다 더 화려.
아, 뭐가요?
하게.
신부, 신부를요? 돋보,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왔어요. 지금 저희는 요트 결혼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요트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니까 좋다 언니, 그죠? 너무 좋아! <laughs> 저 언니, 저 언니 너무 웃겨! 저 뒤에 언니 진짜 웃기거든요, 지금. <laughs> 이 언니 완전 웃겨.
처음 줄 알았네. 야, 여기 너무 멋있다.
되게 큰, 와. 언니 요트 한 대 구입해야지.
어, 내 남친이 가져오겠지.
그렇지? 오,
他食，最后一只对食啦。
오. 배, 배 진짜 큰데?
가보자, 가보자. 배 진짜 크다. 우와! 우와! 꽃 봐봐. 언니 어딘데? 언니 일 층도 에어컨 켜줘서. 언니들 여기 보세요. 언니들. 어, 이쁘다.
진짜.
어, 이쁘다.
역시 열일하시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 사진 찍어준다, 뭐 사람들. 어, 진짜 크다. 그래, 새 거가 아닌가 보다. 오! 우와! 여기 봐봐. 와! Bedroom. 와, 진짜 여, 언니 여기 있을래요? 여기 시원하다. 여기 누워, 누워. 요 앉아, 요 앉아. 저기 가보고 올게요, 저. 어, 여기도 화, 아니 똑같아, 똑같아. 어, 여기 시작, 여기.
Ling Ling to the music console to fill out your particulars.
Oh my God, royal salute 있는데 언니 royal salute.
Ling P N G. Who is Ling Cheng? Please step forward to fill out.
Ellen and Stacy. 비 오는 날 조심 조심. 우! 그래, 뮤직큐.
나와 여기 노래. 어, 왜 안 나와?
여기서 해?
응. 저기 있네.
오! 비야 그쳐라.
멋있다. 그지? 너무 멋있다.
어, 어. 따라라 따라라라. Night in my dream.
머리 휘날려야지 이렇게.
<laughs> 어, 비가 오는 요트에서의 웨딩이지만 이것도 운치 있는 것 같아요. 오, 근데 야경이 진짜 아름답다. 결혼 축하드려요, 언니. 우.